최양업신부님의 편지모음 10회 11번째 편지. 부모님의 순교 행적에 대해. 베론에서 1855년 10월 8일. 예수 마리아 요셉. 지극히 공경하올 르그레즈와 신부님께. 금년에는 신부님들한테서 어떤 편지도 받지 못하였습니다. 무슨 연유로 우리 연락원들이 상해로부터 소식을 가지고 올 거룻배를 하나도 만나지 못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난 봄 우리는 연락원들을 거룻배에 태워 상해로 보내놓고 오롯한 마음으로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연락원들은 상해에서 베른의 새 주교님을 영접하는 동시에 신부님들에 대한 기쁜 소식과 또한 새로운 우리 협력자 선교사들을 모셔오기 위해 떠났던 것입니다. 우리 연락원들이 탄 거룻배가 강남에서 오는 신자 배를 만났습니다만 그 사람들의 말이 주교님 일행이나 편지 등을 실은 배를 만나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거룻배는 연락원들을 강남 신자 배에 옮겨 실은 후 서양에서나 중국에서 전하는 소식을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조선으로 돌아왔습니다. 원컨대 하느님께서 자비를 베푸시어 우리 신부님들이 편안하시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연락원들이 강남에 무사히 도착해서 머지않은 장래에 새 주교님과 선교사들을 무사히 우리 포교지까지 모셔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극히 좋으신 하느님의 자비로운 은혜로 우리는 모두 웬만큼 건강하고 제법 평온히 지내고 있습니다. 금년은 풍년이 들어서 불쌍한 우리 신자들이 한시름 놓았습니다. 우리에게 더욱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새로운 형제들을 우리에게 많이 보내주시어 하느님 아버지의 밭에도 풍년이 들었습니다. 저 혼자서 어른에게 세례성사를 집전한 숫자만 해도 자그마치 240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러나 분통이 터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영세자들 중에 양반으로 불리는 사람들은 처음에는 다른 이들보다 더 열심히 굳세어 보였습니다만 지금은 다른 이들보다 더 쉽게 무성한 가지덤불에 숨이 막혀 시들어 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양반 신분의 사람들은 대개가 한가로운 생활을 합니다. 아무리 찌들고 가난하여 먹고 살아갈 것이 없어도 차라리 굶어 죽으면 죽었지 일을 해서 최소한의 생계비라도 벌 생각을 안 합니다. 그래서 횡령과 사기와 착취로 살아갑니다. 희생으로 삼을 재물감을 찾아다니면서 한데 어울려서는 도박과 주색잡기에 푹 빠져 지냅니다. 우리는 저들이 입교하여 그리스도의 멍에를 짊어지면 하느님의 법에 따라 이전에 방탕한 생활을 버리도록 강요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직한 직업을 가지고 생계를 꾸려나가기에 유익한 전문 기술이 전혀 없거나 전문 기술자가 될 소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벌써 먹을 것 없는 처지이니만큼 굶주림에 못 이겨 이전에 못된 버릇으로 되돌아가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렇게 되면 전보다도 더 나쁜 사람이 됩니다. 요즘 우리 조정에서는 별다른 간섭 없이 신자들을 내버려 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훨씬 중요한 일이 많아서 늘 분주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왕 철종의 조상묘 8기를 이장하는 것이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땅의 기륭을 관찰하는 우리나라 지관들이 하는 말을 들으면 임금님 조상들의 묘자리가 불길하여 그 후손들이 번창할 수 없으므로 묘들을 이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손들이 크게 번성할 묘자리를 지관들은 찾아다녔는데 공교롭게도 꽤 큰 읍내에 있는 어떤 곳이 가장 좋은 명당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읍내에 사는 주민들이 송두리째 쫓겨나 다른 데 가서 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미 죽은 지 여러 해가 지난 현 임금님의 고조부 사도세자에게 왕의 칭호를 추존하느냐 마느냐는 논란이 몇 달 전에 있었습니다. 그 고조부는 대신들의 당파 싸움 와중에 반란을 모의한 역적으로 몰려 그의 부친 영조가 살아있을 때 사형을 당했습니다. 그때 그 왕자를 처형하는데 주동했던 대신들의 후손들이 지금 조정에서 가장 큰 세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조상들이 무죄한 왕자를 불의하게 사형에 처했다는 비난을 받지 않게 하려고 그 추존을 완강히 반대하였습니다. 그래서 추존 문제를 제일 먼저 주장한 자는 귀양을 갔고 그 추존을 찬동한 나머지 1000여 명은 벼슬 자리를 잃어버리고 형편없이 처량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대신들은 이러한 일이나 이와 비슷한 일들을 가지고 끊임없이 서로 헐뜯으면서 날을 보냅니다. 또는 아무 쓸데도 없는 새로운 법률을 제정하는 일에 골몰합니다. 몇 달 전에는 한 가지 법을 정하는데 교자를 타고 다니는 것을 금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우스꽝스러운 법률을 어긴 탓으로 어떤 사람들은 목숨을 잃었고 어떤 사람들은 귀양을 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백성들의 반대에 부딪혀 이 법이 흐지부지 되었고 몇 달 전부터 누구든지 교자를 마음대로 타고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예를 볼 때 신부님은 이따위 정치인들이 다스리는 정부가 얼마나 한심하고 또 이런 못난 사람들에게 통치되는 불쌍한 백성의 처지가 얼마나 비참한가를 상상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받은 신부님의 마지막 편지에서 저의 부모님 곧 최 프란치스코와 이 마리아의 순교 행적에 대해 더 자세히 보고하라고 신부님께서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님의 체포, 투옥, 고문, 문초, 순교 등에 관한 경위를 더 자세하고 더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증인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증인들을 2명 찾아내기는 했습니다만 제가 이미 보고드린 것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저희 아버지 프란치스코가 죽었을 당시 감옥에 프란치스코와 함께 수감된 사람 중 신자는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아직 살아있어서 프란치스코에 대하여 이렇게 증언하였습니다. 프란치스코가 마지막 고문으로 반죽음을 당하여 감옥으로 운반되어 왔습니다. 차츰 정신을 되찾아 신음하면서 자기와 함께 체포되었다가 고문에 못 이겨 배교한 자들에 대해 마음으로부터 매우 슬퍼하였습니다. 프란치스코가 처절하게 마지막 고문을 받은 지 사흘 후 함께 잡힌 동료에게 나는 오늘 죽을 겁니다. 목이 많이 마르니 마실 것을 좀 주시오 하고 말하였습니다. 프란치스코는 가져다 준 물을 마신 다음 다시 한번 배교자들에 대한 동정의 말을 하고 조용하고 평안하게 운명하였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 마리아에 관해서는 마지막 처형의 순간, 곧 목이 잘리던 순간의 목격 증인을 한 사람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일한 증인으로 남아있던 아들 야고보마저 내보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가 십자가 형틀에 묶이고 소 달구지에 실려 형장으로 떠나려 할 때 유일하게 남아있던 아들 야고보를 내보냈습니다.
아들을 바라보다가 마음이 흔들려 배교하게 되지는 않을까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마리아가 감옥의 하인 한 명을 가르쳐 예비시켰는데 그가 아직 세례를 받고 신자가 된 것은 아니지만 하느님을 믿었고 형장에까지 따라가서 마리아가 혼연한 낯으로 처형되는 것을 보고 크게 감동하였고 또 그 이야기를 아들 야고보에게 전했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 시체는 아들과 친척들이 찾아서 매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저희 어머니 마리아의 시체는 함께 참수된 동료 순교자들과 함께 묻혔으며 또 비신자들이 무서워서 밤중에 비신자들 무덤 가운데 묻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 무덤이 어디인지 찾을 길이 없습니다. 저희 아버지 프란치스코의 무덤은 신자들 무덤 사이에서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신부님께서는 또 다른 순교자들과 그 밖에 주목할 만한 사건에 대해서는 적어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사건에 대해 글이나 구전으로 내려오는 것들을 많이 찾아내기는 했습니다만 아직 충분한 증거를 확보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신부님께 지금 말씀드리지는 못합니다. 이 다음 정확한 사실을 알게 되면 빠뜨리지 않고 보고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신부님께 말씀드릴 것이 더 이상 없습니다. 우리는 새 주교님 오시기만 초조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 주교님을 통하여 듣게 될 신부님들에 대한 기쁜 소식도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너그러우신 신부님께 아무것도 청하지 않겠습니다. 지난번에 청한 것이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도착하면 다른 물건들을 또 청하겠습니다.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 중에 저와 저의 불쌍한 조선 신자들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님을 통하여 모든 신부님들과 지극히 공경하올 대표 신부님께 간곡히 인사드립니다. 지극히 공경하올 사부님께 가장 미약한 종 최토마스가 올립니다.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모두가 나를 외면하여도 모두가 나를 외면하여도 내 결코 뒤를 바라봄 없이 그분만을 따릅니다.